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2023년 1월 28일 토요일, 현재 시간은 5시 52분입니다. 저는 오늘은 여주역에 와 있고요. 이제 우리 지사장님이랑 이제 구정 연휴도 끝나고 해서 이제 또 오늘부터 뭐 관내 빙바리 좀 타다가, 네, 한 콜 타고 올라가서 뭐 이제 또 뭐 서울 근교에서 또 업무를 좀 보고 들어가는 요런 패턴으로 좀 일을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뭐 날씨가 되게 춥다고 예보를 받았는데 생각보다 뭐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. 괜히 옷을 좀 많이 껴입고 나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뭐 어찌됐든 안 추우면 그만큼 일하기는 편안하니까 우리 사장님들한테는 좋은 거죠. 네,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주역 저 뒤편에 보시면 저쪽에 이제 아파트들이 거의 다 지어졌습니다. 그러고 나면 이제 여기도 굉장히 사람들이 이용을 많이 하고 하니까 복잡해질 텐데요. 네, 참 여주역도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. 예전 같으면 이 동네가 굉장히 이 경강선이 연결이 되고 나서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는 동네가 됐지만, 사실 요거 연결되기 전까지만 해도 여주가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찾는 도시는 아니었습니다. 어찌됐든 뭐 저 역시도 뭐 경강선 때문에 일을 하러 오기도 하지만요. 올해도 골프장에서 얼마나 참 좋은 콜들을 많이 받고 제가 돈을 벌어서 밥을 먹고 살게 될지, 저에겐 굉장히 감사하고 고마운 동네죠. 네, 그러면 저는 조금 있다가 또 이제 콜을 잡으면서 촬영을 좀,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저와 함께 또 즐거운 시간, 또 행복한 시간, 활기찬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. 출발하겠습니다. Let's go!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8시 6분입니다. 저는 아까 여주에서 지사장님이랑 식사를 좀 하고요. 뭐 이제 콜을 좀 보다가 여기 저 곤지암 역 앞에 있는 곤지암리 뭐 먹자죠, 여기. 네, 이쪽에 5만원에 떠서 캐치하고 왔습니다.
뭐 나름 뭐 나쁘지 않은 콜이었죠. 예, 한 30분 정도 운행하고 여기 와서요. 여기서 이제 콜을 좀 한번 볼 건데, 글쎄요, 뭐 콜이 뭐 저는 뭐 없진 않을 것 같아서 왔는데, 네, 생각보다 뭐 현재 뭐 콜이 이렇게 막 넘쳐나진 않습니다. 그러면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여기니까 지도를 잠깐 보시면, 네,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여기인데요. 여기 곤지암역이죠. 네, 요 라인 자체가 다 여기가 다 이제 뭐 먹자라서 뭐 콜이 좀 있는 지역이니까 여기서 한번 콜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9시 5분입니다. 이거 완전히 너무나 의외인 현상이 벌어졌습니다. 제가 지금 곤지암에 와 있는데요. 네, 여기서 지금 콜을 본 지 1시간 정도 됐는데, 이야, 전무합니다, 콜이. 토요일 날은, 와, 이게, 뭐, 사람들도 뭐, 거의 뭐, 왕래도 없고, 보시는 바와 같이, 조금 아까 올 때도 조금 싸한 느낌을 받았는데, 네, 지금 보시면, 거리에 뭐 사람도, 여기가 원래 메인통이라, 뭐 사람이 없습니다, 지금. 야, 이거, 어딘지 모르지만 78,000원짜리 콜만으로 떴다가 사라진 거 빼놓고는, 이야, 이거 정말 고민스럽습니다. 1시간 동안, 자동 하나 못 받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. 기다렸다가 가야 될지 아니면 더 기다려야 될지 사실 좀 어려운 순간인데요. 일단은 고진감래라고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10시 26분입니다. 저는 지금 가락시장 쪽에 와 있고요. 아까 그 곤지암에서 콜이 글쎄요, 뭐 느낌상 기다리는 것보단 나오는 게 맞을 것 같아서 거기 이제 광역버스를 타고 이곳 가락시장으로 왔습니다. 오자마자 위례에서 그 인천 송도 가는 게 75,000원에 카카오로 떠서 캐치를 했는데요. 손님분께서 뭐 아쉽게도 뭐 취소를 하셨네요. 어쩐지 요금이 조금 잘 올라왔다 싶었습니다. 그 뭐 택시 타고 가는 도중이어서 제가 뭐 전화를 확인을 좀 했어야 하는데 전화를 드릴 때 통화 중이었던 게 약간 좀 찜찜은 했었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제가 좀 운이 이렇게 썩 좋은 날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고군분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또 저는 콜을 잡고 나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11시 9분입니다. 아까 그 가락동에서 이곳 위례 KCC 웰치타워라고요. 여기 저 은솔 유치원 있는 쪽입니다. 지도를 잠깐 보시면 여기 저 KCC 웰치타워 여기인데요. 은솔 유치원은 이제 이쪽에 있죠. 이쪽에 지도 보시면 여기에, 그래서 이제 은솔 유치원 인근인데요. 남위례역 인근이고요. 여기에서 그 남위례역은 여기 있죠. 이쪽에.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잘 모셔다 드렸고, KCC 웰치타워라는 곳에 잘 모셔다 드렸고요. 여기 잘 모셔다 드렸고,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그 망월동 메가박스 있는 데죠. 메인통. 그쪽에 25,000원에 콜이 떠서 그냥 캐치했습니다. 손님 이쪽에 계시고요. 뭐 멀지 않은 곳에 계시니까 일단 뭐 빨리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. 캐치했고요. 뭐 감사하게도 28,000원, 뭐 가락시장에서 여기 위례 오는데 28,000원도 좋은 요금인데, 네. <laughs> 뭐 그냥 30,000원 주시네요. 커피 한 잔 드시라고. 네, 감사히 잘 마시겠습니다, 고객님. 요거 이제 빨리 모셔다 드리면 30,000원, 50,000원, 80,000원에 105,000원이니까요. 뭐 망월동에서 또 어떤 콜을 또 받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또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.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정말 곤지암에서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인데요. 야, 그렇게 곤지암이 토요일날 저녁에는 콜이 없을 줄은 정말 생각을 못했습니다. 뭐 이것도 다 병가지 상사고 경험이니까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저는 망월동 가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11시 47분입니다. 오, 아까 그 위례에서 은솔 유치원 그 인근에서 이곳 망월동 25,000원에 잘 모셔다 드렸고요. 메가박스 있는 데죠. 그래서 지상으로 나와서 프로그램 키자마자 이게 그 구로동 가는 게 40,000원에 여기 강일 리버파크 5단지라고요. 거리가 좀 되는데 일단 4만원에 떠서 캐치했습니다. 지도를 잠깐 보시면 제가 지금 여기서 내려드리고요. 여기 메가박스 보이시죠? 요렇게 지금 여기 리버파크 가야 되는데 요 버스 정거장에 가는 버스가 마침 있어서요. 요 버스를 타려고 좀 서둘러서 가고 있습니다. 요거를 이제 타고서 구로동 가면 구로역에서 뭐 엠버스도 있고 뭐도 있고 하니까 어렵지 않게 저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구로동 가서 또 다음 영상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가다 보니까요, 야경이 굉장히 이뻐서 한 카트 찍어보고 있습니다. 이 다리 위에서 지금 버스 정거장 쪽으로 가고 있는데 시간도 조금 여유가 있고 해서 우연히 이렇게 view를 봤는데요. 야경이 생각보다 이쁘네요. 네, 그래서 지금 한 카트 이렇게 찍어보고 있는데요. 우리 시청하시는 사장님들께서 여기 미사 망월동 오시면 이런 view가 나오는 것도 있구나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은 12시 51분입니다. 아까 그 구로동 월드 아파트라고 하는 곳인데요. 4만원에 이곳에 막 잘 모셔다 드렸습니다. 아까 어디였죠? 네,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는데요. 네, 어찌됐든 뭐 지금 여기 지금 지도를 좀 보시면, 네, 제가 여기 저 구로 월드 아파트라고 하는, 네, 여기에다 잘 모셔다 드렸고요. 요렇게 좀 걸어왔는데, 네, 뭐 구로역이 저거 요 앞입니다. 요 앞에. 그래서 이제 요 구로역에 요 맞은편에 요 라인에 지금 버스가 있어서, 네, M버스를 타고 여의도 방향이나 마포 방향으로 나가면서 집 방향으로 가는 콜을 한번 기대를 해보려고 합니다. 뭐 물론 뭐 조금 전에 뭐 자동으로 뭐 철산동 들어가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떴었는데요. 뭐 당연히 패스죠. 그리고 뭐 천지연 무슨 아파트라고 해서 저 천왕동 끄트머리에 있는 아파트인데, 저희 그 녹번역 가는 게 이제 35,000원에 바닥에 떠 있어서 캐치를 했는데요. 택시비가 한 10,000원 정도 나올 것 같아서 갈까 말까 고민을 좀 하다가, 너무 좀 거리가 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. 갑자기 그냥 아유 뭐 이건 제가 좀 너무 멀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기사분한테 가시라고 그냥 패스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패스를 좀 했습니다. 요 구로역 앞에 버스 정류장에 가서요. 이제 여의도 방향으로, 마포나 여의도 방향으로 나가는 M버스나 버스들이 있으니까 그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면서 집 가는 콜을 한번 캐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조금 이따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1시입니다. 확실히 그 직관이나 느낌이라는 게 어제부터 굉장히 무섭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요. 아까 그 천왕동 무슨 아파트 35,000원짜리 아마 그게 평상시 같았으면 갔을 수도 있는데 오늘 왠지 그냥 멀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콜을 뺐는데요. 뭐 이 시간에 여기에서 저희 집 가는 콜이 물론 증산동이라 조금 거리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3만원에 떴네요. 네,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. 이 콜 때문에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어찌됐든 왠지 그냥 이 콜을 빼고 싶은 느낌. 네, 그거 참 묘합니다. 지도를 잠깐 보시면요. 손님분께서 제가 지금 여기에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갈 예정인데 여기쯤 계시다는데 한 900m 정도 됩니다. 900m 정도 떨어져 계신데요. 통화는 마쳤고요. 무슨 음식점, 남도술상이라고 하는 음식점이신데 거기에 계시다고 하시네요. 네, 증산동 가신다고 하니까 너무나 잘된 콜이죠. 곤지암에서 한 2시간 정도 콜을 캐치하지 못하고 시간을 조금 허비한 바람에 매출이 한 17만 5천 원 밖에 안 되지만 거기에서 뭐 한 5만 원짜리라도 하나 탔으면 네, 뭐 매출이 뭐 그냥 가볍게 20만 원이 넘어가게 되는 거죠. 이래서 그 인간의 모든 일은 새옹지마라고, 특히나 우리가 하는 이 운수업은요, 정말로 우리 뜻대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도 경험을 하고요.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그냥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, 네, 그냥 양심의 꺼리낌 없이 콜을 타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여기 증산동 내려드리고 나서요, 마무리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1시 35분입니다. 아까 그 어딥니까? 그 구로동에서 이곳 그 증산동 오시는 손님, 조금 전에 잘 모셔다 드렸고요. 그 어디냐 하면 그 증산동 초입입니다. 뭐 저기 저 재개발 막 한참 해서 저 뒤에 보시면 저 아파트 단지 있는데 맞은편 쪽인데요. 비교적 뭐 증산동 초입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조금 먼 곳이죠. 그래서 여기 이제 앞에 새로 생긴 N73번 버스가 있어서 요걸 타고 이제 응암오거리까지 가서 한 번에 또 가지 않습니다. 응암오거리까지 가서 응암오거리에서 뭐 걸어가든지 아니면 또 뭐 킥보드를 타고 가든지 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시간이 애매한 게 한 20분 정도 있다가 온다고 하는데요. 아, 이 뭐 참 그러네요. 이게 뭐 돈 몇 푼 아끼려고. 어찌됐든 일단 마무리 영상은 여기서 일단 찍기로 해서 지금 뒤편에 보시면 불광천 뭐 야경도 좀 보이긴 하는데요. 네, 여기 오래간만에 와봅니다. 불광천 야경이 여기 불이 옛날에는 쭉 켜졌었는데 뭐 지금은 뭐 불이 그렇게 이제 켜져 있긴 않은데 야경이 아까 그 하남보다는 확실히 뭐 덜 이쁩니다. 뭐 한번 좀 보시면 뭐 요 정도 야경인데요. 뭐 그렇게 이쁘진 않습니다. 근데 여기 뭐 불광천은 뭐 서민들이 운동하기에는 아주 도보하고 자전거 타기에는 이게 지금 그 성산대교하고 연결이 돼 있거든요. 일로 쭉 가면은 성산대교까지 갑니다. 그래서 요 코스가 이 자전거 도로가 위아래로 양쪽이 잘 돼 있습니다. 아, 오래간만에 와보네요. 네, 그러면 저는 오늘은 영상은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고요. 곤지암의 그 토요일 저녁 오다는 굉장히 없다. 참고들 하셨으면 좋겠고요. 네, 제가 8시에 들어갔으니까요. 가락동에 10시 5분에 떨어졌으니까 1시간 하고 버스 타고 1시간 나온 거죠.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1시간 동안 15,000원짜리 뭐 인근 가는 거, 삼리 가는 거 자동 하나 받았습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